미얀마는 중국과 인도, 방글라데시, 태국의 국경을 맞대고 있는 동남아시아의 서아시아에 근접한 동남아시아의 국가이다. 미얀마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쿠데타 시작 이전에도 아시아에서 북한과 더불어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코로나, 쿠데타 내전의 장기화로 경제적 상황이 아주 악화되어 지금은 일반 노동자의 월급이 예전 이십만 원에서 지금은 십만 원도 안 되는 정도로 경제가 파탄이 났고 그런 일자리도 없어 청년 특히 남자 청년들의 실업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에 달할 정도이다. 미얀마에서 양곤은 예전에는 수도였으나 현재 수도의 권위를 네피도에 넘겨주었으나 그래도 여전히 미얀마 최대의 도시로 경제, 문화, 종교 등등의 최대 도시로 많은 지방 시골의 젊은이들이 양곤으로 몰려드는 편이다. 양곤 인구는 대략 칠백만에서 팔백만 정도로 예상된다. 수도 네피도의 인구는 삼십만 정도이다. 그냥 행정, 정치적 상징 수도일 뿐이다. 미얀마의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 국내 미얀마에서 일거리를 찾을 수 없으니 주변 동남아 국가 말레이시아, 태국, 인도네시아로 많이들 떠났고 또 떠나려고 준비 중에 있다. 아직 선진국인 일본과 한국으로의 길은 열리지 않고 있다. 그러나 한국이나 일본도 점차 국민의 고령화와 젊은이들이 쓰리디 업종에 근무하는 것을 싫어하므로 미얀마 노동자들의 수요를 더 원하고 있는 편이다. 그러나 미얀마 노동자들은 준비되지 않은 언어 소통의 어려움과 일과 기술 습득이 안 되어 있고 게으르다는 이유로 한국 기업에서 별로 선호하는 편이 아니다. 현재 미얀마는 일반 정규 과정의 교육도 중요하지만 직업, 기술 과정의 교육이 청년들에게 아주 시급하고 절실한 편이다. 미얀마 정부나 미얀마에 있는 가족들도 해외 특히 선진국인 한국으로 나가 일을 해서 본국과 본국의 가정에 송금해주기를 절실히 원하고 있다. 그러므로 양곤 유앗따야 직업기술학교는 양곤 지역의 젊은이들에게 한국어와 직업기술, 그리고 기독교 신앙교육을 시킴으로써 한국에 가서 한국교회와 연계도 하고 일도 해서 돈도 벌어 본국으로 송금도 해주는 직업기술학교로 준비하고 있다. 양곤 유앗따야 직업기술학교는 양곤 시내에 있는 양곤 유앗따야 어학원, 간호학원과 연계를 통해서 학생들을 모집, 홍보, 사무 업무를 협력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양곤시 외곽에 있는 부지 칠천 평 규모의 기술, 직업학교는 한국어와 기술과 신앙을 더 집중적으로 양성하기 위해서 현재 본관 건물 한 동과 남자 기숙사 겸 교실 한 칸을 건축해 놓은 상태이다. 지금 필요로 하는 건물은 교실 두 칸과 여자 기숙사 건물을 필요로 하고 있다. 외곽에 있는 직업, 기술학교는 주변 경관이 뛰어나고 시내와는 좀 거리가 있으므로 한국어와 기술, 신앙을 집중적으로 익히기에는 적당한 지역이다.
양곤 유앗따야 직업기술학교는 기존의 어학원이 있으므로 언어교육의 인프라가 있고 현지 책임자 정상진의 다년가간의 건축 경험과 기술, 농업기술 그리고 건축 장비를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학교 부지가 넓으므로 기술 직업교육을 마음껏 할 수 있다. 그리고 양곤에 머무시는 선교사님들과의 교류로 신앙과 한국어 교육에 대한 협력을 바랄 수도 있다. 미얀마는 가난한 나라이다. 교육의 목적은 교육을 통해서 양질의 삶을 살고 부를 축적하고 넓은 세상을 보고 가치관, 세계관이 변하여 가난한 나라 미얀마를 교육받은 그들처럼 끌어올리도록 돕는 데 있다. 그러므로 양곤 유앗따야 직업기술학교는 미얀마 청년들이 한국어를 배워 한국에서 유학도 하고 한국에서의 취업의 기회도 제공하고 신앙으로 미얀마를 변화시키는 역군을 만드는 데 목적이 있다.